에이아이 시장의 판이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모든 기술의 중심에는 이 보이지 않는 반도체가 있는데요. 작은 칩 하나가 일상의 변화를 주고 에이아이를 현실로 만듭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불씨를 지핀 건 바로 엔비디아입니다. 젠슨 황의 한마디가 전 세계 산업의 흐름을 바꾸고 지피유 공급망 전체가 재편되는데요. 에이아이가 사람처럼 사고하고 움직이는 시대, 이제 세상은 지피유를 중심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떠받칠 핵심 기술, 바로 시장의 트리거가 되고 있는데요. 열과 전력, 그리고 미세회로의 한계를 동시에 극복한 신기술, 바로 보시는 유리기판입니다. 그리고 지금 국내 유리기판 생태계의 중심에는 삼성이 있습니다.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활용한 에이아이 서버가 늘어날수록 삼성 유리기판의 가치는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엔비디아의 시대, 그 최대 수혜를 받을 삼성향 유리기판에 바로 찐수혜주, 대장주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계좌를 확 바꿀 수 있는 그 기업을 오늘 영상에서 바로 공개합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당부 드려보겠습니다. 알고 계실까요? 세계 역사상 처음으로 국민연금이 올해 이백조 원을 벌었습니다. 전 세계 연기금 수익률 규모에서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바로 그 이면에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필두로 한 반도체 대형주의 주가가 폭등을 했기 때문입니다. 전체적으로 국민연금의 국내 주식 수익률이 육십 퍼센트에 육박할 수 있었던 점, 바로 반도체 슈퍼사이클이 있었는데요. 그런 포인트는 삼 개월 만에 십팔조 원을 벌어들인 국민연금이 가장 많이 담은 주식 일 위, 바로 반도체 엔비디아가 중심에 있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투자 증감 규모에서만 봐도 바로 육 점 오 퍼센트 이상을 지속적으로 투자 증감, 매집을 해주면서 국내외적으로 이백조 원을 벌 수 있었던 엄청난 수익률의 근거를 만들었는데요. 이러한 흐름 자체는 반도체 섹터가 결국 국내 증시를 끌어올릴 수 있었던 원동력, 즉 지금 현재의 주식시장에 소폭의 조정이 있다 할지라도 이 슈퍼사이클은 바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이 시장의 중론이고, 따라서 반도체 섹터 내에 세부적으로 게임 체인저가 될 수밖에 없는 오늘의 중심, 이 유리기판 섹터 내에도 결국 앞으로 수급 자체가 쏠릴 수밖에 없는 시장의 흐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건데요. 그 중심에 바로 엔비디아의 전세계 반도체 에이아이 산업을 고도화로 끌어올린 바로 블랙웰 에이아이 가속기 지피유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전세계 에이아이 가속기의 수요 자체를 오락가락 쥐락펴락할 수 있는 바로 이 엔비디아가 결국에는 이 국내 반도체 섹터의 앞으로 성장 동력이 될 것인데요. 엔비디아가 공급하게 되는 지피유 에이아이 가속기는 삼성이나 현대, 에스케이, 네이버, 엘지까지 국내 빅테크의 에이아이 산업에 두뇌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필수적인 요소가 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국내 빅테크가 영위하고 있는 세계 속의 기술, 반도체, 로봇, 자동차, 데이터 센터, factory, 에이아이, 정부 주도의 인프라까지 전반적으로 단적인 예를 들었을 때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바로 삼성과 에스케이가 오픈 에이아이와 국내에 합작해서 만들기로 한 이 hyperscaler, 자, 중대형 한 기만 하더라도 에이아이 가속기가 수십만 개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절대적인 이 성장 동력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건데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굉장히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바로 아시겠지만 이 엔비디아의 지피유가 로봇과 같은 앞으로 미래 성장 동력에 수십만 개의 병렬 연산을 요하는 에이아이 고도 산업에서 제대로 작동하기 위해서는 결국 뒷받침이 돼야 되는 삼성과 에스케이가 세계 시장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을 점유하면서 생산 자체를 해주고 있는 바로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이 없으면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 엔비디아의 젠슨 황이 국내 빅테크를 선택한 이유도, 이 이십육만 장의 공급을 약속한 이유도 여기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요. 따라서 여담으로 정치적인 이유를 뒤로 하고 나서라도 결국은 약속을 지킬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시장의 중론입니다. 자, 아시겠지만 에이치비엠 자체는 에이아이 가속기와 짝꿍을 이루면서 결국 이 대규모 병렬 연산을 위해서 얼마나 더 많이 쌓느냐, 여기에서 판가름이 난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얼마나 더 많이 쌓는 이 첨단 패키징에서 에이아이 가속기의 활용 여부, 바로 승부처가 난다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얼마나 많이 효율적으로 쌓느냐는 뒷받침이 되는 이 패키지, 기판에서 결정이 납니다. 따라서 기존의 플라스틱 기판보다 훨씬 더 얇으면서 전기신호 전도도가 기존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상향이 돼서 결국은 전력 소모 자체도 확고하게 줄이고 절감시킬 수 있는 바로 이 유리기판이 엔비디아의 전세계 수요 에이아이 가속기의 활용 여부에 굉장히 중요한 게임 체인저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이 유리기판에 집중을 해야 되겠는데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산업의 고도화된 발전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전 세계 에이아이 시가총액 일 위 엔비디아에서 에이아이 가속기 블랙웰조차도 결국은 일 년에 한두 번 이상씩 지속적으로 upside를 시키고 있을 만큼 성능이 개선되는 가운데 그 발전 속도 자체를 기판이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뒷받침이 안 되기 때문에 전 세계 엔비디아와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이 삼각동맹 안에서 엔비디아의 최신 에이아이 가속기 블랙웰의 패키징 자체를 독점하고 있는 이 대만의 티에스엠씨에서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패키징 기술이죠. 바로 Chip on Wafer on Substrate, 바로 이 이 점 오 디 패키징 기술에서 전체적으로 이 쓰리디 패키징으로 넘어가기 위해서 이번에 쓰리디 패키징 기술 안에 결국은 유리 interposer, 유리기판 자체를 삽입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바로 이 패키징 기술 자체는 앞서 설명드린 대로 이 에이아이 가속기와 바로 디램 메모리 에이치비엠을 얼마나 많이 적층 구조로 쌓을 수 있는가, 바로 여기에서 판가름이 나기 때문에 유리 interposer, 유리기판을 삽입하겠다라는 것인데요. 바로 설계와 시공, 결국은 파운드리까지 하는 자 종합 아이디엠 반도체 회사 삼성전자에서 이 패키징 면에서 티에스엠씨의 십 년 격차의 수율 문제로 뒤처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반드시 이 유리기판을 삽입하는 그런 패키징을 완성해야 되기 때문에 유리기판의 개발이 삼성전자의 앞으로 패키징 전쟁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트리거가 또 되는 겁니다. 따라서 전 세계 에이아이 가속기의 수요를 쥐락펴락하는 이 엔비디아는 앞으로 국내 유리기판 생태계에 있어서 가장 최대 고객사가 될 수밖에 없겠고, 그런 면에서 엔비디아 젠슨황의 이 디램 메모리, 고대역폭 메모리의 공급망 다각화 전략에 따라서 선택을 받은 이번에 삼성전자의 외국인과 기관, 국내 시장 조성자들의 수급과 이목이 완벽하게 쏠리고 있는 것으로 우리는 삼성전자의 유리기판에 앞으로 주목을 해야 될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그 이유 자체는 결국 엔비디아의 선택이고, 삼성전자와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동맹 선언에 따라서 에이치비엠포부터 로봇까지 엔비디아의 생태계 안에 만의 티에스엠씨와 에스케이와 함께 완벽하게 생태계 안에 포함이 됐기 때문이고요. 그런 면에서 당연히 자 에스케이의 앱솔릭스가 생산하는 유리기판 외에도 공급망 다각화, 에이치비엠과 같이 결국은 삼성의 유리기판을 엔비디아가 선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시장의 중론입니다. 자, 거기에 더해서 바로 기존에 계약하고 있는 테슬라 그리고 애플까지 전체적으로 앞으로 나오게 될 바로 엔비디아의 지피유 관련돼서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고 삼성전자의 유리기판을 반드시 주목하고 여기에 집중해야 되는 근본적인 이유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이 모든 생태계에 점진적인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오늘의 대박주들은 여러분의 계좌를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 영상 한번 끝까지 집중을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엔비디아의 이 지피유 유리기판 국내 생태계를 보게 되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그리고 엘지, 자 한화그룹까지 생태계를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를 공급망의 중심으로 놓고 삼성전자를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바로 삼성전기와 함께 유리기판 관련돼서 이 이원화 전략을 펼치고 있는데요. 바로 이 패키지 기판의 중간에 있는 interposer 자체를 interposer만 유리로 갈아 끼우는 것을 유리 interposer라고 부르고 그 부분을 삼성전자가 집중을 하고, 바로 이 유리 interposer와 밑에 있는 패키지 기판까지 전체를 유리로 바꾸는 것을 글라스 코어라고 부릅니다. 바로 이 글라스 코어 기판 자체를 삼성전기가 따로 또 같이 이원화로 집중 개발을 하면서 미국의 에스케이의 앱솔릭스가 추구하고 있는 이 두 가지 glass core, glass interposer를 한꺼번에 구현하고 있는 기술 자체를 바로 따라 붙고 있는 현재 시장의 유리기판 국내 생태계의 흐름에서 삼성전자 유리기판의 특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바로 이 이원화 전략 자체가 추후에 결국은 엔비디아의 선택을 받을 수가 있는 각각의 집중적인 전략이 되겠고요. 그런 면에서 현재 엔비디아 지피유가 본격적으로 공급이 될 경우에 국내 유리기판의 성장 규모 자체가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십오조까지 늘어난다라는 바로 이 통계 자체가 앞으로 삼성전자가 이 유리기판에서만 얼마나 많은 부가가치를 창출할 수가 있는지 보여주는 것이고, 거기에 더해서 앞서 설명드린 이 삼성전자의 우군인 테슬라와 애플이 반도체 유리기판을 도입 타진하면서 유리기판이 채택이 되게 되면 결국은 삼성 유리기판이 될 것이고, 삼성전자가 제조 생산하기로 한 테슬라의 옵티머스에 들어가는 차세대 에이아이 식스 칩, 무려 이십삼조 원의 잭팟 계약이 나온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유리기판이 공정 자체에 도입하게 될 경우에 capa, 파이 자체는 엄청나게 커질 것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이 바로 이 삼성전자 유리기판의 본격적인 개화기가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현재 유리기판 전공정 안에서 초미세 홀을 뚫어주는 티지브이 공정, 자, 그리고 맞게 절사해주는 singulation, 자, 그리고 격자, 무늬를 새기는 식각 에칭 공정, 최종적으로 검사하는 검사 공정, 그리고 열처리 공정까지 이 공정 내에서 삼성전자 유리기판의 value chain, 그리고 지분 인수 투자까지 들어갈 수 있는 기술력 자체를 가진 기업이 향후 엔비디아의 지피유, 자, 생태계 안에서 반도체 유리기판의 자, 점유율 자체를 한껏 끌어올릴 수 있는 대박 기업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그 기업에 집중을 해야 되겠고, 바로 그 기업이 지금 현재적으로 반도체 시장의 게임 체인저, 바로 유리기판의 최대 수의 대박주가 되겠습니다. 전체 유리기판에 결국에는 반도체 장비의 최강자로 부상을 하고 삼성 유리기판의 독자 생산에 있어서 핵심 솔루션을 공급하는 매출의 급상승이 기대가 되는 바로 오늘의 대박주들, 지금부터 명확하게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자, 그 전에 앞서서 여러분들께 딱 삼 분간만 감사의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많은 호응들을 해주셔서 저희 주식 홀인원 채널 구독자 십이만 칠천 명을 훌쩍 넘어섰습니다.
단기적으로 십오만 명 빠르게 도달할 수 있는 감사 기원 이벤트로 구독자에 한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제 십 년간의 노하우가 집약되어 있는 바로 이 급등주 검색식을 신청하신 분들 모두 다 받아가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건데요. 해당 검색식 같은 경우는 철저하게 수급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면서 포착되는 종목을 바로 잡으시면 구십 퍼센트 이상의 승률 확률로 짧은 시간 내에 시장 상황과 전혀 관계없이 급등의 수익을 잡는 급등주 단타 검색식입니다. 종목의 숫자 자체가 열 개 안쪽으로 잡아내면서 포착되는 즉시 이 뉴스보다 훨씬 빠르게 컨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언제 매도하느냐 이슈가 개인적으로 다를 수가 있겠지만 보통 추세 기준으로 잡으면서 포착되는 종목들이 거의 다 상승 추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증권사나 핸드폰, 컴퓨터 피씨까지 종류에 전혀 관계없이 모두 적용이 되기 때문에 바로 try를 하실 수가 있는 건데요. 자, 그럼 실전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 그 핵심 자체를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앞서 설명드린 대로 종목의 숫자가 열 개 미만으로 포착이 되고 시장 상황과 전혀 관계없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여기 나오는 이 조건 만족 시간, 그리고 종목명, 현재가, 등락률이 나와 있는데요. 조건 만족 시간이 당연히 중요할 수밖에 없겠고, 종목이 대한유화, 솔루스 첨단소재, 코리아써키트, 제형솔루텍이 포착이 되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대한유화부터 좀 살펴보면 강력하게 붙여주는 장대 항목 나왔고요. 이 부분 분봉상으로 정확하게 한번 확인을 해본다고 하면 조건이 만족된 포착 시간이 아홉 시 이 분으로 포착이 됩니다. 아홉 시 이 분 구간 자체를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눌렀다가 뚫고 올라오는 바닥권 구간에서 포착이 됐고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날짜 공구 시 이 분에 정확하게 포착이 됐습니다. 바닥권에서 바로 뉴스보다 훨씬 빠르게 잡으실 수가 있고요. 매도 기준, 추세 기준으로 잡았을 때 바닥권에서 추세 그대로 들어올립니다. one-way rolling으로 들어올려서 오전이 넘지 않는 시간 열 시 오십 분 구간에서 최고가 십오만 육천 원을 찍어주면서 적어도 십이 퍼센트 이상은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끊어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솔루스 첨단 소재 오늘의 상한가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앞단에 있는 박스권을 완벽하게 뚫어주면서 최고가 만 천팔백구십 원을 찍어줬는데요. 역시나 이 부분 분봉상으로 한번 정확하게 확인을 해보면 종목에 포착된 조건 만족 시간이 아홉 시 이십 분으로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구간적으로 봤을 때는 눌렀다가 바로 밑에서 뚫어주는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 수요일 아홉 시 이십 분 구간 이평선 돌파 눌림목 구간에서 바로 포착이 됐고요. 전지박 사업에 올인한다는 뉴스가 장중에 있었는데 그것보다 훨씬 빠르게 잡으실 수 있었습니다. 바로 one-way rolling으로 전체적인 추세 기준으로 한 번도 무너지지 않고 박스권까지 갔을 때 열 시 십삼 분 기준으로 만 천팔백구십 원까지 전체적으로 못 먹어도 십오 퍼센트 이상을 짧은 구간에 바로 끊을 수가 있었다라는 얘기죠. 축하드리겠고요. 자, 전체적으로 대한유화 한 종목만 하더라도 오전 중에만 십이 퍼센트, 솔루스 첨단 소재 못해도 십오 퍼센트까지 짧은 구간에 이십칠 퍼센트 이상의 급등의 수익을 끊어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같은 추세 기준으로 코리아 서키트나 제형 솔루텍 마찬가지로 충분하게 더해졌을 때 합의 삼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그냥 나온다는 얘기죠. 전반적으로 한꺼번에 몰빵하지 않고 백만 원 정도만 소액으로 분산 투자가 들어갔어도 충분히 삼십만 원 이상의 극강의 현금 창출이 되고 천만 원이라면 충분하게 삼백만 원 이상의 극강의 현금을 창출할 수가 있습니다. 웬만한 직장인들 며칠 아니 몇 주를 공들여야 되는 금액을 한꺼번에 짧은 시간에 해결하기 때문에 말 그대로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가 있는 건데요. 추세 기준으로 초보자분들께서 조건 만족 시간에 포착되자마자 바로 잡고 try 하실 수 있는 강력한 장점이 있겠는데요. 자, 그래서 받아보시는 방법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백 퍼센트 구독자 무료 공개이기 때문에 감사 이벤트로서 돈 받는 거 없고요. 구독자 전용 무료 이벤트 댓글란에 링크를 하나 남겨놨습니다. 링크 밤낮 새벽 장중시간 상관없이 클릭하시면 구독자 이벤트 신청 링크로 넘어가고요. 자, 꼼꼼하게 한번 읽어보신 다음에 밑으로 내리시게 되면 바로 이용하실 혜택 관련돼서 급등주 검색식 받기 바로 첫 번째로 있습니다. 명확하게 체크해 주시고 나머지 텔레그램방 입장이나 히든 종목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종목명과 기재사항 제출하시는데 딱 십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 시장입니다. 전체적으로 종목 선정이 팔 할 이상을 결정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생업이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종목 선정 고민 없이 스스로 빠르게 오전 중에 급등의 수익을 챙기고 나면 그날 하루 컨디션이 얼마나 좋으실 수가 있겠습니까? 이 부분 조금만 서둘러 주십시오. 정확하게 구독자 이벤트 천 분께만 오픈하고 바로 문을 닫을 수가 있기 때문에 영상을 늦게 보시는 분들도 잠깐만 영상 스탑하시고요. 밤낮 새벽 아침 장중 시간 상관없이 링크 클릭하시고 제출 요청 바로 파일로 받아보실 수 있게끔 함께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엔비디아의 지피유, 에이아이 가속기 생태계 안에서 삼성의 유리기판의 최대 수혜를 받을 수가 있는 그 종목 첫 번째로 피아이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동사는 삼성 유리기판의 독자 생산 라인에 맞춰서 핵심 솔루션을 공급할 수 있는 원천 기술을 갖추고 있습니다. 바로 삼성의 유리기판에 직접 생태계에 현재 진입한 상태고요. 동사의 대표 이사와 임원의 칠십 퍼센트 이상까지 전부 다 삼성전자 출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삼성전자와는 굉장히 돈독한 계약관계, 자, 그 부분을 넘어서 지분 인수, 향후에 투자까지 들어올 수 있는 모멘텀, 인터페이스가 깔려 있고요. 그런 면에서 삼성의 유리기판, 바로 이 티지브이 공정 관련돼서 초박막, 초미세 공정이죠. 그 부분에 있어서 흠집 자체를 집어낼 수가 있는 로봇 에이아이 머신, 이 비팍의 영상 기술 자체를 백 퍼센트 원천 기술로 내재화 시켰습니다. 이 기술이 세계적으로 자, 인텔과 티에스엠씨 그리고 글로벌 반도체 및 이차 전지까지 검사 장비 분야에서 육백이십억 이상을 수주를 하면서 전년도 역대급 실적을 만들어줬는데요. 자, 그만큼 세계 속의 빅테크한테 기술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기술입니다. 자, 그 부분에 있어서 앞으로 향후에 로봇의 인터페이스나 이차 전지 반도체까지 아우르는 총체적인 value chain을 형성을 할 수가 있는 유리기판 생태계에서 핵심 기업으로 부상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전기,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에스디아이까지 모두 다 총체적으로 삼성 value chain 안에 전부 핵심 고객사 일 차 벤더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향후에 삼성향 유리기판, 자, 엔비디아의 지피유 가속기를 모두 다 활용할 수가 있는 삼성 유리기판에 있어서 한 축을 차지할 수 있는 그런 기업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대박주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 바로 이 두 번째 대박주 삼성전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당연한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만큼 이미 삼성그룹의 유리기판 관련돼서 이원화 전략 가운데 한 축 글래스 코어 고난이도 기술 자체를 시연하고 있는 바로 삼성전기는 자, 현재까지 역대급 최고가를 갈아치우고 있지만 지금 여기에서 주가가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유리기판 상용화, 바로 삼성전기 고객사 평가에서 이 휨 현상 자체를 개선하는 데 확인을 했고요. 그만큼 기술력 자체에 이제 인정을 받았고 애플과 아마존 그리고 브로드컴, 인텔까지 전부 다 샘플 공급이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퀄 테스트 통과 발표만 남겨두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통과가 될 시에 실적, 마찬가지로 주가까지 이 단계로 upside가 될 수 있는 초대박 계약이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기를 주목해야 되고 국내 최초의 유리기판 독자 생산 라인이죠. 파일럿부터 양산을 완비할 수 있는 공장 팩토리까지 모두 다 full step, 원스톱 솔루션을 갖추고 있습니다. 일본에 이번에 스미토모 유리기판 합작법인을 함께하기로 엠오유 자체가 체결이 되었고, 이 합작법인은 전 세계적으로 자, 유리기판 관련돼서 두 군데를 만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국내 유리기판 양산의 소부장 value chain 자체가 이미 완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성전기의 글래스 코어 기판 소부장 value chain에 이미 필옵틱스나 내지는 켐트로닉스가 확정적으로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해당 동사들은 이미 value chain 안에 확정이 됐기 때문에 주가 반영이 어느 정도 된 상태고요. 따로 또 같이 조정 이후에 말씀드릴 기회가 있겠고요. 자, 가장 중요하고 핵심이 되는 삼성전자 유리기판에 앞서 설명드린 이원화 전략의 핵심 계열사로서 전체적으로 자, 전고체 배터리도 마찬가지고 모든 면에서 이 반도체 쌀이 되는 엠엘씨씨까지 세계 속의 빅테크의 인정을 받으면서 이번에 유리기판 개화기에 있어서 전체 어려운 유리기판이죠. 글래스 코어 양쪽으로 interposer와 기판 자체를 통째로 갈아버릴 수가 있는 이 기술 관련돼서 세계 속의 빅테크에 이미 퀄 테스트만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기는 앞으로도 마찬가지고 또다시 주가 upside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지속적으로 주목해야 되는 종목으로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 대박주를 보기에 앞서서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오고 계신지 바로 이 퀴즈를 잠깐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정답 번호를 댓글로 빠르게 남겨주시는 분들은 바로 이 초대형 호재 종목을 빠르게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방법은 앞서 설명드린 그 링크 안에 자, 종목 체크란이 있겠죠. 자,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체크를 해서 가장 빠르게 받으실 수 있도록 도와드린다는 건데요. 바로 유리기판 도입을 추진하는 빅테크가 아닌 곳, 아닌 곳입니다. 바로 일 번 엔비디아, 이 번 테슬라, 삼 번 아마존, 사 번 애플이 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셨다면 누구나 빠르게 맞추실 수가 있겠죠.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기 때문에 반드시 빠른 참여를 당부드려 보겠고요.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마지막 세 번째 대박주 바로 태성이 되겠습니다. 꿈의 유리기판, 유리기판의 국내 최초 설비, 바로 이 후공정의 에칭 식각 장비를 얘기하는 건데요. 자, 최초 설비를 개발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국내 빅테크의 주목을 받으면서 삼성전기, 엘지 이노텍 그리고 에스케이씨의 유리기판 관련된 협력 파트너사입니다. 특히 유리기판 관련돼서 특허가 열 건 이상 지금 출원이 진행 중이고, 기본적으로 피씨비 기판 관련돼서 독보적인 기술 그리고 국내외 빅테크를 고객사로 두고 있으면서 이번에 식각과 에칭 장비 관련돼서 유리기판에서 상당히 시장에 부각을 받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이미 충분하게 국내외 고객사와 협의를 거치고 협의가 자, 굉장히 가파르게 진행 중입니다. 자, 따라서 계약 관련된 공시 또는 value chain 협업 관련돼서 뉴스가 빠르게 붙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기 유리기판 관련돼서 파일럿 공급과 바로 말씀드렸던 장비 관련돼서 출하가 이미 확정이 됐습니다. 따라서 삼성의 value chain 안에 확실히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이 식각 에칭 공정 장비, 유리기판의 이 미세한 hole, 티지브이 hole 다음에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지금의 글라스 코어 기판, 에스케이 쪽에서 가장 잘하고 있는 바로 내장형, 자, 엠엘씨씨 등을 유리기판 안에 안쪽으로 삽입하는 기술입니다. 그쪽으로 삽입할 때 벌어지는 틈에서도 마찬가지고 전체 초미세 먼지 자체도 들어가면 안 되는 겁니다. 자, 그런 부분을 바로 후공정으로 또 처리를 해주고 검사까지 할 수가 있는, 자, 이 에칭 장비, 이 부분에 있어서 세계적으로 기술력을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국내외적으로 많은 고객사들의 협업 문의가 들어오고 있어서 그런 면에서 이 태성을 앞으로 삼성전기와 협업하는 삼성 유리기판 관련돼서 또다시 주목을 해야 되는 주가 포지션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앞서서 보셨던 지피유, 엔비디아의 생태계 안에서 이 유리기판, 삼성향 유리기판의 최대 수혜를 볼 수가 있는 일 번 피아이, 그리고 삼성전기, 자, 그리고 태성까지 마찬가지로 혼자서 매매하시거나, 자, 적정적으로 들어갈 수 있는 매수가 밴드, 자, 그리고 단기, 중기, 장기적으로 최종적으로 매도할 수 있는 최종 목표가까지, 자, 이 가격들 자체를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가격에 따라서 향후에 수익률 자체가 천차만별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그런 면에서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이 세부 전략, 가격 전략 자체를 정확하게 이 가격이 나오게 된 추천 근거를 한 페이지로 초보자분들께서 누구나 깔끔하게 한눈에 보고 차트적으로 이해하기 쉽게 바로 자료 자체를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 자료 자체 바로 여러분들께서 이 초대형 호재 종목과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앞서 보신 해당 대박주들에 관심이 있거나 이미 보유 중이신 분들, 자, 그리고 이 히든주의 가격 전략까지 전부 다 합쳐서 한꺼번에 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받아보시는 방법은 상당히 간단합니다. 앞서 보셨겠지만 바로 댓글란에 있는 이 구독자 감사 전용 무료 이벤트 댓글란의 링크 안에 전체 이 히든 종목과 함께 체크를 하셔서 바로 종목명과 필수 기재사항만 바로 작성하셔서 제출 요청하시면 빠르게 끝나겠습니다. 영상 늦게 보시는 분들, 오늘 영상 제 영상 처음 보시는 시청자분들 모두 다 빠르게 활용해 보신다고 하면 아주 큰 기회가 될 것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따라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직까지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당부를 좀 드려보겠고요. 이미 앞서서 하신 분들은 두 번, 세 번 하실 필요가 없겠습니다. 알림 설정을 하셔야 제 영상이 또 올라오실 때 여러분들 다음 급등주를 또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안 하신 분들만 지금 마지막으로 당부를 드려보면서 항상 좋은 하루 되시고 수익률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